이번 강의에서는 시장에서 사장 손실 또는 총 후생 손실이 초래되는 상황을 소개합니다. 이번 강의는 앞선 강의를 바탕으로 확장해 나갑니다. 특히 시장 균형의 개념과 시장 균형의 결과로 나타나는 효율성을 소개한 이전 강의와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에 관한 비디오 강의에 기초합니다. 아직 해당 강의를 완료하지 않으셨다면 이 동영상을 중지하고 되돌아가서 지금 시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업을 안내하기 위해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에 관한 비디오 강의에서 살펴본 것과 동일한 쇠고기 시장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 그래프에는 균형 가격과 균형량을 추가한 점에 유의하세요. 이 시장은 오 달러의 가격과 육백만 파운드의 쇠고기 수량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내가 가장 먼저 하고자 하는 것은 균형 상태에 있을 때 쇠고기 시장에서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크기를 실제로 계산하거나 정량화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몇 가지 영역을 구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외곽선으로 구분할 첫 번째 영역은 소비자 잉여 영역입니다. 앞서 강의 내용을 더듬어 보세요. 지불할 용의와 능력이 되는 가격보다 싼 값을 치르는 소비자가 누리는 총 후생은 수요 곡선 이하와 균형 가격 이상 영역입니다. 다음으로 생산자 잉여를 나타내는 영역을 외곽선으로 구분하겠습니다. 가격 이하와 공급 곡선 이상의 모든 영역은 기업이 쇠고기를 판매할 용의와 능력이 있는 최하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쇠고기를 판매할 수 있어 생기는 추가 편익 또는 기업의 이윤을 나타냅니다. 이 시장의 총 후생 규모를 결정하기 위해 우리는 이 두 삼각형의 영역을 찾아서 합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간단한 계산입니다. 시장의 총 후생은 소비자 잉여에 생산자 잉여를 더한 값입니다. 계속해서 이 시장에서 소비자 및 생산자 잉여 영역이 얼마나 되는지 확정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여기 두 삼각형의 면적을 계산하고 합산하기만 하면 됩니다. 수요 곡선의 출발점 가격이 구 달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 칠, 팔, 구 달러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구 달러의 가격부터 소비자들은 쇠고기를 구매할 용의가 있습니다. 가격이 구 달러 이상이면 쇠고기 수요가 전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가격이 일 달러일 때부터 생산자들은 쇠고기를 제공할 용의가 있습니다. 일 달러 이하의 가격으로는 생산자 누구도 쇠고기를 공급할 용의와 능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영역을 찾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밑변 곱하기 높이를 이등분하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계산하면 구에서 오를 빼고 밑변인 육을 곱하고 그걸 이로 나누고 사 곱하기 육을 이로 나누면 천이백만 달러의 총 소비자 잉여를 구했습니다.
이 값은 가격이 오 달러일 때 소비자가 쇠고기 시장에서 누리는 추가 편익을 나타냅니다.
비슷한 계산을 통해 쇠고기 공급자의 생산자 잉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삼각형의 면적은 자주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밑변 곱하기 높이, 즉 오 마이너스 일의 높이인 육을 곱하고 이로 나누면
같은 결과값이 나옵니다. 총 생산자 잉여는 천이백만 달러입니다. 우리는 쇠고기 시장에서 가격이 오 달러일 때 소비자가 누리는 총 편익은 천이백만 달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생산자 잉여를 쇠고기 공급자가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천사백만 달러라는 쇠고기 시장에서 생산자와 소비자의 추가적인 만족감이나 후생의 총합을 나타내는 총 후생을 구했습니다. 다시 한번 배분적 효율성에 관해 이야기해 봅시다. 균형 가격과 균형량이 배분적 효율성을 이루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총 후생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실제로 균형 가격과 균형량이 효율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현재의 수요와 공급 수준에서 오백만 달러와 육백만 파운드 이외에 이 시장의 총 후생의 규모를 증가시킬 수 있는 가격과 수량 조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부터 보여주려는 것은 균형 상태가 아닌 가격 수량 조합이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총 후생의 손실이 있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시장에서 균형 결과가 아닌 다른 결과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사장 손실이라고 부릅니다.
좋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지웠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오 달러가 아닌 다른 가격대에서 시장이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총 후생의 증가 또는 감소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 영역을 계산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쇠고기 가격이 오 달러보다 높다고 가정해보죠. 칠 달러까지 올립시다. 생산자가 쇠고기에 대해 더 높은 가격을 요구하고 더 많은 쇠고기를 판매하기를 원한다고 가정합니다.
가격이 칠 달러로 상승했을 때 그들은 쇠고기 생산을 구백만 파운드까지 증산하게 됩니다.
가격이 칠 달러일 때 공급량이 증가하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공급의 법칙입니다. 공급의 법칙은 가격이 상승할 때 생산자는 공급량을 확대할 용의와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구백만 파운드의 쇠고기가 생산됩니다. 그러나 가격이 상승했다는 말은 소비자가 쇠고기를 구매할 용의와 능력이 저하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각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이 상승할 때 쇠고기 수요량은 하락합니다.
수요 곡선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큐디라고 하는 새로운 수요량은 삼백만 파운드도 안 되게 축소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것이 가격 면에서 비효율적인 산출량이라는 것입니다. 공급량이 수요량보다 많기 때문에 초과 공급이 존재합니다.
달리 말해 잉여라고 알려졌지만 이것은 좋은 종류의 잉여가 아닙니다. 즉, 소비자 잉여나 생산자 잉여가 아닙니다. 이것은 쇠고기가 과잉 생산되는 것입니다. 또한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살펴봄으로써 이 같은 산출 수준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쇠고기가 구백만 파운드일 때 한계 비용이 한계 편익보다 더 웃돕니다.
구백만 파운드의 쇠고기로 인한 사회적 비용은 소비자가 지불하고자 하는 것보다 큽니다. 쇠고기가 과잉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재차 강조하기 위해 새로 잡힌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 영역을 복기하고 계산하여 쇠고기에 쏠린 과도한 자원 배정이 쇠고기 시장의 총 후생에 미치는 영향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우선 해당 영역을 식별해야 합니다.
이제 소비자 잉여는 가격 칠 달러 이상과 수요 곡선 이하의 영역입니다.
분명히 영역이 협소해졌습니다. 지금 당장 계산해 봅시다. 우리는 새로운 소비자 잉여 영역을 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밑변 곱하기 높이를 이등분하는 공식을 사용합니다. 높이는 이제 구 마이너스 칠입니다. 밑변은 삼이고 그것을 이등분하면 삼백만 달러의 영역을 구했습니다. 즉, 이 곱하기 삼을 이로 나누면 삼백만 달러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소비자 잉여 영역은 삼백만 달러입니다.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새로운 총 후생 계산에 착수하겠습니다.
총 후생은 소비자 잉여 더하기 생산자 잉여입니다.
소비자 잉여는 이제 천이백백만 달러에서 감소해 삼백만 달러입니다. 그러나 그에 앞서 우리는 생산자 잉여 영역을 찾아야 합니다. 우선 보라색 외곽선으로 구분합니다. 여러분은 내심 생산자의 형편이 확실히 개선되었다고 말하고 싶을 겁니다. 가격은 크게 인상되었고 생산량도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생산자의 형편이 더 개선된다고 결론 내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생산자가 쇠고기를 칠 달러에 팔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 수요량은 삼백만 파운드에 불과합니다.
생산자 잉여 영역은 단지 삼백만 파운드까지이고 가격은 칠 달러 이하입니다.
따라서 더 많은 쇠고기가 생산된다고 하더라도
보라색 점선으로 표시한 영역은 판매될 쇠고기가 아니므로 생산자 잉여 영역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생산자 잉여는 이제 진한 보라색 선으로 표시된 영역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두 개의 작은 영역으로 나누고 그 영역을 확인해 해당 영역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삼 달러입니다.
이 직사각형의 영역은 칠에서 삼을 빼고 삼백만을 곱하면 천이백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더 작은 삼각형의 면적은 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을 이로 나눈 값인데 그 값은 이 곱하기 삼을 이로 나눈 값과 같으므로 계산하면 삼백만 달러입니다.
따라서 총 생산자 잉여는 여기에서 구할 수 있는 생산자 잉여는 천이백만 더하기 삼백만 하면 천오백만 달러입니다.
그렇습니다. 생산자는 형편이 개선되었습니다. 일부 생산자의 여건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장에는 육백만 파운드에 판매되지 않은 쇠고기가 있으므로 모든 생산자가 더 나아진 것은 아닙니다. 칠 달러라는 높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생산자만 개선되었습니다.
초과 공급으로 인한 잉여 쇠고기는 판매되지 않을 것이고
해당 쇠고기 생산자는 결국 안 팔린 제품을 자기 손에 쥐고 있습니다.
따라서 총 생산자 잉여는 천오백만이므로 총 후생은 여기 기존의 소비자 잉여 삼에서 십오를 더하면 천팔백만 달러가 산출됩니다. 가격이 칠 달러일 때의 총 후생과 균형 가격 오 달러일 때의 총 후생은 어떻게 비교되나요?
비교해보죠. 천팔백만을 이천사백만과 비교합니다. 사회 전체적으로 개선되었나요? 악화하였나요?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사장 손실의 양을 결정해야 합니다.
사장 손실은 시장이 균형이 아닌 그 밖의 다른 수준에서 생산할 때 총 후생의 손실입니다. 이 경우 사장 손실 또는 그로 인한 후생 손실은 이 시장에서 인상된 가격과 증가한 양으로 생산할 경우 이천사백만에서 천팔백만을 감산해야 하므로 사장 손실은 육백만 달러입니다.
그래프를 보고 쇠고기 시장과 불균형에서 비롯되는 후생 손실을 나타내는 영역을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이 시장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총 후생의 영역입니다. 그것은 꽤 쉽게 눈에 들어옵니다. 제가 파란색 외곽선으로 구분한 영역은 총 후생 영역에 포함되었던 영역입니다.
그러나 현재 이 영역은 시장에서 초래된 불균형으로 인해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계산을 통해 그 면적이 육백만 달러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 삼각형의 높이가 칠 마이너스 삼이고 이 삼각형의 밑변은 삼에서 육까지이니까 육 마이너스 삼 하면 밑변은 삼이 나옵니다.
그걸 다시 삼각형 면적을 구하려면 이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장 손실은 칠에서 삼을 빼면 사 곱하기 삼을 이로 나눈 육백만 달러와 같습니다. 이렇게 구해졌습니다. 사장 손실은 육백만 달러입니다.
이 시장은 높은 가격 때문에 육백만 달러만큼의 효율성이 감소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가 향후 교과 과정에서 배울 내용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향후 단원에서는 시장의 배분적 효율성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와 같은 상황은 정부가 시장에 개입해 생산자나 소비자를 도와주려고 할 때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가격 통제를 시행하거나 제품 생산이나 재화 소비에 세금을 부과하거나 생산자나 소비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할 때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시장이 균형점에서 생산되지 않을 때마다 총 후생의 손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일컬어 사장 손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비효율적인 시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우리는 시장에서 효율성이 유지되고 총 후생이 극대화되는 상황에서, 다시 말해 시장에서 소비자와 생산자의 총 편익이 최대화한 상황에서 시장이 비효율적으로 전환하면서 총 후생의 손실이 생기는 상황까지 설명했습니다. 시장이 균형 상태가 아닌 가격 수량 조합으로 생산될 때마다 해당 시장에서 사장 손실이 발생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시장이 비효율적인 상황에 빠지는 시나리오에 대해 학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균형 가격과 균형량 이외의 수준으로 생산되면서 시장에서 초래되는 사장 손실 영역을 확인하고, 식별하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